클릭 한 번으로 낯선 곳에 떨어져 유사 이세계 생활 체험을 할 수 있는 생존게임 추천입니다. 좀비가 우글거리는 지역에서 보이는 모든 것을 부수고 자원을 얻어 살아남으세요. 좀비물을 가장한 철거 노가다 게임 디스맨틀입니다. 황폐해진 왕국에서 잔해를 모으고 사냥하고 던전을 탐험하여 거점을 발전시키세요.
For you shall have nothing else to survive, no food or comfort.
생존, 크래프팅, RPG가 결합된 종합 선물 세트 인슈라오디드입니다. 도시의 삶에 지친 주인공은 가상의 섬 페트라이나로 떠나는데 막상 도착한 곳은 악어와 상어가 우글거리는 야생의 섬이었습니다. 귀여운 그래픽의 호주판 동물의 숲 딩컴입니다. 중세 유럽 시대의 빈털터리로 떨어진 당신은 집을 짓고 마을을 건설하여 사람들을 이끌고 오래오래 번성할 가문을 세워야 합니다. 중세풍의 생존 오픈 월드 미디블 다이너스티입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농사를 지으며 유유자적한 생활을 보내다가 던전을 방문하면 액션 게임으로 돌변합니다. 힐링과 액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렌즈 아일랜드입니다. 추천 게임이 마음에 드셨다면 작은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 소개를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